내가 매일 기쁘게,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
아멘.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전에 죄에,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우리 믿음으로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우리 한 번 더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둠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하네.
세상 모든 욕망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둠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하네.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우리 한 번 더 믿음을 다하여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 아멘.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 우리 한 번 더 믿음을 다해서 고백합니다. 주님의 약속을 신뢰합니다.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우리가 그날을 신뢰하며 주님의 약속을 기대합니다. 성령이여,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우리에게 임하, 성령이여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시옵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의, 우리 간절한 믿음의 고백으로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성령이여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소서. 임하소서. 갈급한 우리의 심령에 주님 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임하, 우리에게 임하소서. 우리에게 임하소서. 우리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임하소서. 아멘. 우리 예배 가운데 임하실 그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오소서.
오소서 오 나의 성령이여 임하소서. 거룩한 성령의 불길로 오소서 성령이여, 오소서 오 나의 성령이여 임하소서. 거룩한 성령의 불길로 헛된 마음 모두 다 태우시고 나를 새롭게 하소서. 진리로 날 가르쳐 주셔서 내 영 자유롭게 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내 삶에 충만하게 임하소서. 오소서 나의 성령이여, 오소서 오 나의 성령이여 임하소서. 거룩한 성령의 불로, 거룩한 성령의 불길로 헛된 마음 모두 태우시고, 헛된 마음 모두 다 태우시고 나를 새롭게 하소서. 진리로 이 시간 우리를 가르치옵소서. 진리로 날 가르쳐 주셔서 내 영 자유롭게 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내 삶에
충만하게 임하소서. 헛된 마음 모두 가주시고, 헛된 마음 모두 다 이 시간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하소서. 진리로, 진리로 날 가르쳐 주셔서 내 영 자유롭게 하소서. 성령이여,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내 삶에 충만하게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내 삶에 충만하게 임하소서. 날 채워주소서. 날 채워주소서. 날 만져주소서. 날 일으키소서. 지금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함께하실 주님, 우리의 심령을 보듬어 주실 주님, 그 주님을 신뢰함으로, 그 주님을 기대함으로 이 시간 나아갑니다. 나의 영혼을 채우소서. 날 채워주소서. 날 만져주소서. 날 일으키소서. 주 볼 수 있게 세상에 누구도 채울 수 없는 나의 마음을 채우소서. 날 채워주소서. 날 채워주소서. 날 만져주소서. 날 일으키소서. 지금 이 시간 끝없는 주님의 생명수로 나의 영혼을
부으소서. 날 채워주소서. 날 만져주소서. 날 일으키소서. 주 볼 수 있게 세상에 누구도 채울 수 없는 나의 마음을 채우소서.
시간 같이 예배를 위해서, 더 깊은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예배의 자리가 하나님 우리가 그냥 왔다 그냥 가는 시간이 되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진리를 경험하고 또 하나님 진리를 통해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을 우리가 경험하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우리의 삶 속에서 찾아오는 모든 폭풍우 가운데에서도 우리에게 여전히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와 여전히 동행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삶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의 심령 되어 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해서 주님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예배를 통해서 주님 우리에게 이 시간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충성으로 화답하는 귀한 예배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더 깊은 예배를 위해서 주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예배가 되어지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인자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배가 주님께서 온전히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를 위한 예배가 아니라 주님을 위한 예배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예배의 주인 되어주시고 이 예배 하나님 주권자 되어주신 주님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말씀하시는 귀한 예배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를 위한 예배가 되어주지 아니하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말씀하신 주님을 경험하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할 때 저희들 심령 가운데 축복과 회복의 시간이 가득하게 하시고 예배에 임재하시는 성령님의 은혜로 마음 문을 열고 정성을 다해 올려드리는 우리의 찬양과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주님의 백성으로서 살기보다 우리에게 유익한 대로 생각하고 결정하며 행동했던 연약한 모습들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순간적인 화를 참지 못하고 사랑의 마음과 섬김의 정성으로 품어줘도 될 일들을 자기 자신을 세우고 합리화하기 위해 급급하여 주의 뜻을 구하는 짧은 기도조차 하지 않았던 부끄러운 모습들을 겸손히 내려놓습니다. 하루의 시작을 감사함과 기도로 고백하게 하시고 좌절을 희망으로 변화시키시는 주님의 크신 능력을 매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삶을 지켜주시는 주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축복의 가정과 허락하신 일터 속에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믿음과 순종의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눈앞에 놓인 현실적 어려움으로 인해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허락하신 축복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함으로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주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설립 3주년이 지나며 우리 동행교회 조직을 세우고 많은 직분자를 세워 선한 일꾼으로 불러주셨으니 모든 동역자들이 합심하여 선한 부르심에 순종과 헌신의 마음으로 임하기를 원합니다. 2025년 동행교회가 더욱 믿음을 통한 생명력과 기쁨의 소망, 섬김을 통한 풍성한 사랑을 경험케 하심으로 성령 충만하고 이웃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선교의 지경을 넓히고 지원하는 복된 교회로 굳건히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주님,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을 통해 정성과 기도로 준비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생명의 말씀을 듣는 저희들이 입을 열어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시옵고 믿음과 결단의 삶을 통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의 순서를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